대한인국민회는 천구백삼십팔 년 샌프란시스코에 있던 대한인국민회 총회관 건물을 엘에이의 제퍼슨길로 옮겨 광복이 되는 날까지 조국의 독립을 위한 노력을 멈추지 않았으며 광복 후 한국전쟁 때에도 구호품을 모아 한국에 보냈습니다. 대한인국민회 총회관 건물은 천구백칠십팔 년 엘에이 한인연합장로교회에 매각돼서 현재 소유권은 교회에 있습니다. 대한인국민회 총회관 건물의 역사적인 가치를 인정한 엘에이시 정부는 천구백구십일 년 대한인국민회 총회관 건물을 엘에이시의 사적지 오백사십팔 호로 지정했습니다. 이천이 년 미주 이민 백 주년을 앞두고 대한인국민회와 도산 안창호 기념사업회는 대한인국민회 복원위원회를 구성해 한국 정부와 한인사회로부터 모금한 육십오만 달러의 기부금으로 건물을 새롭게 단장해 대한인국민회 기념재단으로 명명했습니다.
이천삼 년 팔월 지금 현재 미국 엘에이에 있는 대한인국민회 총회관의 복원공사 중 다락방에서 약 만여 점의 역사 자료들이 발견이 되었습니다. 미국 한인사회는 다락방에서 이 유물이 발견되었다고 하여 다락방 유물이라고 불렀습니다.
국민회 재단장 공사를 하던 이천삼 년 팔월 십이일 건물의 다락방에서 여덟 상자 분량의 새로운 유물 자료들이 발견됐으며 이 유물들은 현재 대한민국 독립기념관에 소장돼 있습니다. 언제라도 이곳 미주 지역에 유물을 보존 관리할 수 있는 시설인 수장고가 생긴다면 이 유물들은 다시 미주 지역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그 일부가 현대식 전시물로 제작돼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국민회 기념관에 전시돼 있으며 이 유물들과 이민 역사를 보기 위해서 끊임없이 방문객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와 더불어 대한인국민회는 애국 선열들의 고귀한 정신유산을 이어가기 위해서 차세대 정체성 뿌리 교육을 위한 도산학교를 복원해 지난 칠월 삼십일일에는 제일 회 졸업생 쉰세 명을 배출하기도 했습니다. 대한인국민회는 이와 더불어 독립유공자 발굴과 독립운동 사적지 보존 사업의 하나로 총회관 수복 사업을 위해서 후원회를 결성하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구일 국민회 백년사를 기념하며 첫 기금 모금 갈라 행사를 개최하게 됐습니다.